예.
아, 와, 뭐야?
뭐야?
자, 경사 났습니다.
아이고, 경사.
이야, 경사 났습니다.
와, 호재다, 호재.
와,
EMS 부르겠습니다.
아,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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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오늘 청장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오늘은 육개장입니다.
어.
언니 뭐해? 바빠?
언니 안 바빠 왜?
언니 나 고민이 하나 생겼어.
뭔데?
내가 도둑을 그만두고 나서 취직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나를 안 데려가더라고. 취직을 하고 싶은데 <laughs> 어디를 가야 될까? 혹시 경찰 자리 남아? 나 이제부터 경찰 공부 열심히 할게.
경찰 자리 남냐고?
어.
언제나 환영이지.
아, 그래? 근데 나 전과자인데 상관없어? 괜찮은 거야?
이게 우리가 하루 지나면 없던 일로 취급하는 게 있긴 하거든?
응. 알았어. 나중에 시간 될 때 문자 해줘.
이거
어, 알겠어.
언니 그리고 나 있잖아. 나 아까 전에 그 클럽이라는 거를 처음 가봤거든.
잠깐 사망 고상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laughs> 얼굴 때문에 약간 빠꾸를 당한 것 같아서 성형 한번 해보려 했는데 괜찮아?
<laughs> 좋아, 좋아. 성형하고 와. 그 옷도 좀 갈아입고 와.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혹시 돈 있어 언니? <laughs>
어, 경찰서로 와.
이거 보안 편의점은 이거
어? 알았어.
어.
헬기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서로 와, 서로.
어떻게 해야지 님들 약간 좀 짜치기. 중구 이렇게 살아야. 아이씨. 난 어리다. 난 어리다. 난 어리다. 난 어리다. 난 어리다. 어이구. 아유 그냥. 씨.
여기 맞네.
아, 이리 와. <laughs> 아, 쌍판떼기 보소 이씨.
언니! 어때? 성형 할만하지?
아, 얼마 필요한데 성형할 때?
지금 예약을 받고 있어가지고 확실하진 않은데 한 3만 원 이상은 필요하지 않을까?
뭐? 3만 원?
응.
너 얼마 있는데?
지금 4,000원. 응?
이게 만 원이 아니라 달러야. 너 4,000달러면 얼만 줄 알아?
얼마인데?
548만 원이야.
<gasps> 그러면은 1만 달러.
1만 달러?
응.
와, 10,000원이다.
자, $10,000야. <laughs>
아, $10,000다. 언니 고마워.
안녕하십니까 경위님. 저희 동생이 경찰에 취직하고 싶다고 합니다.
아, 정말이십니까?
예, 그 전에는 좀 전과가 있긴 했지만 여기가 하루 지나면 없어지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뭐 무죄죠, 이제.
그래서 우선은 좀 성형 좀 시키고 오려고 돈 좀 줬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제 동생인데 주름 자글자글합니다.
이제 이목구비 주차 다시 새로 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 그렇게 안 맞네. 김청룡 씨.
예.
안경 벗으면 똑같아요. 지금 당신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똑같네, 똑같네. 아, 예쁘네.
아, 쟤는 안 벗겨집니다. 뭡니까? 어쨌든 우선 그 성형부터 하고 와.
다녀오십시오.
한 다음 날 가능하다고 하니까 언니 보여주러 올게.
그럼 그동안 뭐 하려고?
모르겠어. 그냥 얼타야지 뭐.
경찰부터 들어와 그러면.
경찰 지금 들어가도 돼?
기다려봐. 훈이 경위님?
예.
당신이 좋아하는 폐급이 하나 왔습니다.
폐급이 왔다고요?
이리 와봐 중환아.
안녕하십니까, 육중원이라고 합니다.
안 돼. 이건 치사량이야. 아니, 내가 아무리 좋아한다고 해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경찰 인력 부족해.
아니야. 우리 경찰 25명이야 지금. 안 돼. 아니, 근데 아, 이게.
육중완이 일로 와. 경찰에 들어오고 싶어요?
네, 듣고 싶습니다. 갱생하고 싶습니다.
이 교육생 받는 거는 그 차장이나 그 청장님이 할 수 있는데 지금 안 계셔.
그러면 밖에서 얼타다 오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자네 돈 좀 있나?
돈 방금 언니한테 받아서 2만 달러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삽니다. 제가.
아, 육중구 경장의 동생이라고?
예, 맞습니다.
혹시 그 몽키디 집안입니까?
이 상태로 퇴근하겠습니다.
육경장 퇴근하는 거야?
예, 맞습니다.
아, 그래 수고하고.
네, 또 이따 출근하겠습니다.
중구 선배님.
안녕 도일아.
<laughs> 내 이름은 남도일, 경찰이죠.
무슨 일이십니까?
선배, 중구 선배님.
예.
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중구 선배님.
네.
중구 선배님은 정말 청장님에게 아무런 불만이 없습니까?
없지 말입니다.
정말 없습니까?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으십시오.
고쳐 앉아 보겠습니다. 선배님, 정말 아무렇지도 않습니까?
뭐 때문에 그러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이 경찰 내부에 조금이라도 불만 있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그 본인이 왜 조사합니까?
진짜 이것까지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청장님이 시키신 거라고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청장님이 그걸 왜 시키십니까?
혹시라도 내부 고발자가 있을지 의심하고 계십니다, 청장님께서.
그게 정말입니까?
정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충성도 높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만요. 관계자 외 출입 금지입니다. 여기 어떻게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조금만 혹시 한 1분만 얘기.
나눠볼 수 있을까요?
뭐 말씀해 보십시오.
저희가 유니콘 클럽을 오픈했거든요. 그쪽에 1시 반에 오시면은 <laughs> 아, 나 정말 그냥 길거리에서 전단지 뿌릴 수도 있었어. 근데 우리 경찰분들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1시 반이에요, 여러분.
훈영 선생님.
네.
근데 그런 얘기를 할 거면 좀 텐션 올려서 얘기해 주시지 왜 이렇게 독서 읽듯이 말씀하셨나요?
비밀이잖아.
되게 조용한 클럽일 것 같습니다.
아니, 물 안 좋은 사람까지 오면 안 되니까 제가 살짝
뭐라 했나 방금 남도일?
청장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 남도일 순경인지 교육생인지 모르겠는데 청장님에 대한 불만 사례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묻고 다니던데 청장님께서 시키신 일이십니까?
진짜야?
예, 맞습니다.
진짜 불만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고 다녔어?
네, 그래서 저는 불만 일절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차 물어봤습니다.
고마워. 들어와 너 남도일.
정말인가요?
응.
도일아, 너 좋댔어 도일아.
이 새끼 이거 다 팔아서 20만 원 나왔어.
20만 원 나왔습니다.
거태식님 이리 오십시오.
저 여쭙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어, 말해.
제 동생 육중완이 들어오고 싶답니다.
경찰을.
예, 맞습니다. 청장님의 허락이 필요하지 말입니다.
잠깐만, 누구 육중완이?
예, 맞습니다.
안돼.
안 됩니까?
아니, 일단 데리고 와봐.
예, 알겠습니다.
청장님, 계속 이런 식으로 가시면 여기 있는 그냥 돼지우리가 됩니다.
여보세요?
주환아, 우리 청장님이 똥물리셔서 너 데리고 오래.
진짜로? 나 취직하는 거야?
아, 우선 빨리 와봐.
잠시만 그만 갈게.
어.
구경으로 올려줄게.
뭐래? 선생님, 청장이 된 겁니까?
들어가게, 들어가게.
예.
어, 왜?
하루 종일 녹화.
부르셨다는 저 이렇게 했습니다요.
육중완 이리 와. 이따가 끝나면 들어가.
예, 둘 다.
저 무슨 일로 오셨어요?
헤, 마호미.
헤이, 주구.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이거 사람들이 전부 다 뇌 디도스를 맞았나 봐.
중구 중구 중구.
야, 호미 호미 호미.
그래서 오늘 뭐 하는데?
나 우선 시장님한테 한번 까보려고 했지, 호미.
시장한테 가서 뭐 하는데?
나 놀이공원 안 가가지고 놀이공원 가보고 싶어, 호미.
너무 슬퍼, 호미.
와.
내 일만 해가지고 이제야 놀이공원 가는 거야?
맞아. 너무 힘들어, <laughs> 오늘 힘들었어.
중구야, 이따 1시에 클럽이 열려.
오케이, 나 거기 갈게, 호미.
예, 중구.
오케이.
동생 취직 화이팅하고. 아니, 그리고 88이가 어느 정도인데?
88이 우선 진짜 농담 안 하고 차 운전하는 방법 알려줬는데 중앙선 넘고 차 갓길 가드레일 다 쳐박고 다니면서 굴려가지고 문짝 부수고 그 운전 못 시키게 하려고 뒷자리에 채웠는데 뒷자리에서 셀카 찍는다고 차 창문 뚫어버리고.
Damn.
네.
헤이 모팔팔.
안녕하십니까?
모팔팔 인사해요. 내 친구 홈이라고 하네.
이 사람 범죄자 아닙니까?
이분이 모팔팔이군요. 나 88님 지금 중구한테 소식 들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운전 못했다고요.
아니 사람이 운전 못할 수도 있지 왜 처음 본데 그렇게 갈구세요? 말 개심하네 정말. 저 경찰이에요.
경찰 가지가 하나 가지도 않아가지고.
저 방금 순경 진급하고 왔습니다.
어떻게 진급했죠 너 같은 사람이?
저 2kill 했습니다. 헤드샷으로 그냥 빠방해가지고 싸움 이겨버렸지 뭡니까?
혹시 누구 죽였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청장님 죽였는데요.
우리가 모의 훈련을 했네 호미.
아.
예, 알겠습니다. 중구 이따 봐요.
오케이, 이따 봐 호미.
네.
군대 가마. 둘 다 됐나? 자, 1대1 야차룰이야. 주먹으로 상대를 죽이면 돼. 이기면 합격. 고여름이면 지면 챔피언 방어전 탈락.
오, 얘는 와가지고 패는 것만 배웠나봐.
오, 잘하는데?
나도.
오, 이 고여름이가 이게 싸움을 잘해.
내가 지금 몇 번 진 거 같아.
야, 여름이가! 야, 여름이!
고여름이가 이겼구만.
그래,
미쳤는데?
씩씩하잖아, 씩씩하잖아.
이거 중구씨.
시장님 어디에요?
나 지금 가게에서 일하고 있지.
알겠어요.
<laughs>
그럼 저 갈게요.
아유, 내가 너무 웃겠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시민직이지. 아니면은 저기 병원도 좋고.
여보세요? 언니 바빠?
왜?
언니 나 떨어졌어. 주먹을 못 써가지고.
까비.
어디 갔냐?
근데 내일 다시 오라고 하는데 진짜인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차 파는 거라도 일해.
아, 차를 팔라고?
어.
좋은데?
여기 시장님 여기 차 가게에서 한번 자동차 딜러 한번 해봐.
알았어, 기다려봐.
돈을 받아가지고. 아이고 중구씨 편하게 앉아있어, 편하게 앉아있어.
왜 이렇게 바빠? 언제 끝나?
아이고 오늘 좀 많이 바쁘네.
아, 놀이공원 혼자 갈 거야 그러면.
그럼 같이 가자고 놀이공원. 지금 출발하자고. 여기 나 직원들이 있어. 나는 저 간다.
아, 예. 저 데이트 재밌게 즐기세요.
잠깐만 시장님.
어.
여기 일하겠다고 오는 내 동생 인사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김중완이라고 해요.
눈이 풀려 있는데.
아, 눈 안 풀려 있는데요. 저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그 뭐냐 저기 중환 씨 5,000원만 줘봐. 두 배로 줄게.
제가 그 정도로 호구는 아니거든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구나.
아니 육중구 육중완이 그 자매신가 보네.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아, 자매가 이게 극단적이야.
안녕하세요.
무슨 말이야 시장님, 말이 너무 지나쳐.
아니, 오빵이 이렇게 바빠.
이게 젊은 친구들이 갈 때는
이러면 어떻게 데이트하고 놀아요?
내가 마음 같아서는 정말 하루 왼종일 우리 중구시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그냥 해지는 노을 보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마음 같지가 않네.
하, 클럽 갈 거예요?
무슨 소리야? 클럽을 내가 왜 가?
아, 안 가?
아니, 비즈니스 차 들릴 수도 있는데 내가 시장이잖아요. 여기 우리 시에서 뭐 어떤 가게가 열렸는지는 내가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들릴 수는 있어.
시장이라서? 근데 오빵이 내가 확실하게 말하는 건데 바람 펴도 돼.
근데 이제 결국
펴도 되는데 걸리면 뒤지는 거야.
근데 이게 살인이라는 죄가 조금 무거워. 중구 씨가 알잖아, 경찰청에서 이러면.
괜찮아.
내가 알지, 시장이라서 그 어쩔 수 없이 거기 가가지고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비즈니스야.
아이, 그럼, 그럼.
내 마음만 비즈니스요, 비즈니스.
알지. 근데 내가 혹시라도 그 무슨 일이 있을까 봐 경감봉 가지고 퇴근했거든.
익명인데 그거.
<laughs>
내가 더 멋지고 건사한데 그 데려다 줄 테니까 나만 믿으라고. 우리 중구씨 풍선 좋아하나?
아, 그럼.
아이고, 우리 중구씨 별풍선 하나.
어머. <laughs>
<laughs> 우리 놀이기구 못 탈까?
우리 못하지? 뭐부터 탈까요?
오, 저기 아틀란티스 같은 거 있는데 놀이기구.
좋아요, 좋아요. 중구 너무 좋아.
뭐라고 뭐라고 들었?
아, 짱 좋다는 말이지.
오, 그치.
<laughs> 우와.
<laughs> 자, 여기서 2키를 눌러가지고 티켓 구매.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2키를 누르면은
같이 타는 거야?
나 2키 누르고 있어.
먼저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탔어. 2키 누르면 돼. 이렇게 타지지? 그럼 이제 출발할게요.
우와!
무서우면 기대도 좋아. 내가 지켜줄게.
이거 무서운 거예요?
오, 이따가 줄게. 어때, 중구씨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중구씨, 울 것 같으면은 눈 꼭 감아.
네.
알겠지?
알겠어. 너무 무섭다. 여기 뭐야, 이렇게 시체가 많아요, 시장 오빠.
다 가짜요. 이거 다 위장 소품이요, 소품.
그런 거 같아 보이는데. 어떡해.
중구씨, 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따로 있어.
어? 뭔데요?
중구씨가 내 곁에서 멀어지는 거.
아, 몰라.
<laughs>
와, 여기 진짜 <gasps> 너무 무섭다, 진짜. 실제 같아요. 시장 오빵이나 이런 거 안 무서워하죠?
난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내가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우리 중구씨가 나에게서 멀어지는 거, 그거 단 하나요.
아, 진짜로.
거미 빼고.
<laughs> 이거 뭐지?
이렇게 근육을 빼고.
어! 우와, 애나벨이잖아!
애나벨이 뭐야? 저 인형 아니야?
맞아. 오. 뭐야? 아! 와, 깜짝이야!
중구씨.
아, 뭐야, 진짜로!
아, 이게 딱 기대! 딱 기대!
너무 무서워. 뭐야!
뭐야? 자, 저 중구씨 많이 무섭지?
아, 진짜 너무 무서워요. 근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뭔데?
청장님.
왜 청장이 뭐 괴롭혀?
아니, 그냥 청장님 집합하면 바로 집합해야 되니까.
근데 그 양반은 나도 무서워. 응.